수영에서 가장 중요한 기술을 뽑으라고 한다면 어떤 기술일까요? 호흡, 팔 돌리기, 발차기, 롤링, 글라이딩, 많은 동작들이 있지만 단 한 가지 가장 기초되는 기술이 바로 호흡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호흡법은 수영 강습을 받게 되면 제일 처음 배우게 되는데요. 많은 분들이 그 중요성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이유로 호흡법을 완전히 익히시지 못한 상태에서 다른 동작으로 넘어가시곤 합니다. 성격이 급하신 분들은 다음 진도를 빨리 나가기 위해서 연습을 충분하게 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고요. 실기 위주 강습 특성상 충분한 설명을 듣지 못하고 물을 먹어가면서 직접 터득해야 하는 경우도 발생하더라고요. 하지만 이렇게 호흡을 제대로 마스터하지 못한 분들은 수영을 오래 해도 실력이 금방 늘지 않을 경우가 많더라고요. 호흡이 불안정한 상태에서 다른 동작을 배우게 되면 다른 동작을 배워도 시너지가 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측면 호흡이 안 되시는 분들이 팔 돌리기를 할 때 자꾸 머리를 들어 호흡을 하게 되는 안 좋은 습관을 갖게 되는데요. 정확한 호흡 방법을 모른 채 수영을 하려다 보니 시간이 지날수록 계속 숨은 부족하게 되고 조금이라도 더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자 자연스럽게 머리를 위로 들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행위는 우리의 streamline을 깨뜨려 저항을 높이고 추진력을 약하게 만드는 악순환으로 작용되는 거죠. 결국 불안정한 호흡이 우리가 수영을 배우는 속도를 지체시키고 흥미를 떨어지게 만드는 원인으로 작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기존 구독자분들의 요청도 있어 여러분들이 자유형 측면 호흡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기존에 배우셨던 음파 호흡법에서 더 나아가 구체적으로 어떠한 방법을 통해 측면 호흡을 실전에서 연습하면 좋을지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대면 강습에서 시간이 없어서 못 배웠던 측면 호흡의 원리를 각종 영상 자료와 함께 쉽게 설명해 드릴 테니 끝까지 보신다면 아, 이래서 강사님이 그때 호흡을 이렇게 하라고 했구나 하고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영에서 가장 기본적으로 배우게 되는 호흡 방법은 음파 호흡법인데요. 많은 강사분들이 기억하기 쉽게 가르치기 위해서 음하면서 코로 숨을 뱉고 파하면서 입으로 숨을 들이마시라고 합니다. 하지만 초보분들은 다른 원리는 기억하지 못하고 단순히 음파만 기억하고 있어서 실제 적용함에 있어서 많은 오해를 낳기도 합니다. 많은 초보분들이 음에서 뱉고 파에서 또 뱉어내면서 파한 후 흡하고 공기를 충분하게 마시지 못하는 상황을 맞게 됩니다. 이렇게 부족한 산소 공급은 근육과 뇌를 빨리 지치게 만들어 어지럼증을 유발하며 우리가 수영을 빨리 포기하고 싶게 만드는 악순환을 만들게 되는 거죠. 그럼 음파호흡법을 초보분들이 쉽게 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물속에 들어가면서 숨을 참고 있다 고개를 옆으로 돌리면서 음 하면서 코로 숨을 뱉고 퍼 하면서 물 밖으로 살짝 나오는 동시에 하면서 공기를 마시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간략히 음파 호흡법에 대한 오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세 가지 방법으로 측면 호흡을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기초가 되는 연습 방법은 한 손에 벽을 잡고 측면 호흡을 연습하는 방법입니다. 이 연습을 통해 음파 호흡법의 핵심 원리를 세 가지 동작으로 구분하며 디테일하게 알아볼 텐데요. 팔 돌리기 없이 측면 호흡만을 집중하는 기초 훈련이므로 이 연습을 확실하게 마스터한 뒤 다음 단계의 연습으로 이어가시길 추천드립니다. 측면 호흡의 첫 번째 동작은 물속에 들어가면서 숨을 참고 있는 동작인데요. 이때는 코로도 숨을 뱉지 않고 약 2에서 3초간 숨을 참아주셔야 합니다. 시선은 바닥을 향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동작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음 하면서 코로 뱉는 동작인데요. 그래서 머리가 올라오기 전 단계부터 코로 숨을 뱉어줍니다. 이때 코로 숨을 뱉는 이유는 코의 압력을 낮춰 코로 물이 들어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함인데요. 약 50% 정도 코로 뱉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동작은 물 밖으로 고개가 나오면서 파 하고 입을 뱉어내는 동시에 흡 하면서 숨을 들이마셔야 하는 동작인데요. 많은 분들이 이 세 번째 동작에서 많은 숨을 들이마시지 못하고 어려움을 겪고 계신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 두 가지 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개를 천장 위쪽을 보는 게 아니라 3시 방향으로 유지한 채 빠르게 호흡하셔야 하는데요. 이때 내 머리와 팔은 거의 붙어 있어야 streamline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파는 살짝 입 주변에 물을 털어내주는 역할로도 사용되고 이후 하면서 충분한 산소를 들이마셔야 합니다. 만약 초보분들 중 뱉는 파 이후 숨 마시기가 힘드시다면 뱉는 파가 아니라 마시는 퍼로 숨을 한 동작으로 마시는 방법도 있으니 채널의 다른 영상도 참고해주세요. 두 번째 팁은 롤링을 활용하는 것인데요. 자유형에서 롤링은 몸체와 어깨 회전을 의미합니다. 어깨가 이렇게 열리게 되면 고개를 돌리는 것도 훨씬 쉽게 느껴져 호흡하는데 수월함을 느끼시게 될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한쪽으로 호흡하는 것을 쉽게 느끼시는 분이 많지만 그것은 어느 정도 실력이 쌓인 뒤 본인이 결정하는 것이고 기초를 배우실 때는 양쪽으로 모두 잘 호흡하는 법을 배우시는 것이 좋습니다. 양쪽으로 호흡이 잘 될 때까지 여러 번 반복 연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수영을 열심히 연습하고 샤워를 할 때는 저는 너무 뿌듯하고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런데 수영장 물에는 엄청난 염소와 락스가 있다는 사실 혹시 아시나요? 이런 염소에 우리 모발이 장기간 노출되면 머리카락이 가늘어지게 되고 이는 탈모까지 유발할 수 있어요. 저도 한동안 수영장 염소로 인해 머리가 푸석푸석해지고 피부 갈라짐으로 고생한 적이 있습니다. 다른 건 몰라도 샤워할 때 염소를 잡아 머릿결과 피부를 보호해주는 전문 샴푸와 바디 클렌저가 있으니 사용해 보시길 추천드릴게요. 아래 고정 댓글에 남겨줄 테니 꼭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연습 방법은 킥판을 잡고 측면 호흡을 연습하는 방법인데요. 벽을 잡는 대신에 킥판을 잡고 팔 돌리기가 추가된다는 점에 더 어려운 난이도의 훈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많은 분들이 이 연습을 할 때 팔 돌리기와 측면 호흡의 타이밍에 대해서 어려워하시는데요. 그 타이밍을 최적화하기 위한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사람마다 호흡의 타이밍은 약간씩 다를 수 있겠지만 많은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정석적인 방법은 팔 돌리기와 물 잡기 동작 이후 물을 밀어내는 푸시 지점에서 롤링과 동시에 고개를 살짝 돌려 측면 호흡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만약 물을 밀어내는 지점보다 먼저 물잡기 시점에서 미리 머리를 돌리게 되면 어깨와 골반이 이미 회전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보다 많은 물을 잡지 못해서 강한 추진력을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 팔 돌리기와 함께 측면 호흡하는 방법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돌리기 손이 진입, 즉 엔트리하기 전에 머리를 미리 넣어줍니다. 그리고 머리가 바닥을 보는 위치에서 똑같이 숨을 내쉬지 않고 참아주세요. 물잡기 동작, 즉 캐치를 하면서 물속에서 고개가 옆으로 돌아가는데요. 이때 음 하면서 코로 숨을 뱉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물을 밀어내는 푸시 동작에 머리가 수면에 살짝 나오면서 퍼을 통해 똑같이 숨을 들이마셔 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연습에서는 다른 기술 없이 오직 측면 호흡에만 집중해서 연습을 해준다면 두 번째 연습은 팔 돌리기 동작과 측면 호흡하는 타이밍을 익히는데 많은 도움이 되는 훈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연습 방법은 킥판 없이 팔 돌리기를 통해 측면 호흡을 연습하는 방법입니다. 이 연습 방법 역시 킥판 대신 팔 돌리기 동작을 통해 측면 연습을 한다는 것을 제외하고 호흡하는 방법은 동일합니다. 대신 킥판이 없기 때문에 코어에 신경을 써서 streamline을 잡는 것까지 신경을 써야 하기 때문에 난이도가 조금 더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6번의 발차기에 한 번의 팔 돌리기 동작을 하면서 측면 호흡을 연습해 주세요.
오른팔이 돌아갈 때 오른쪽 호흡, 왼팔이 돌아갈 때 왼쪽 호흡을 번갈아 가면서 해주시면 됩니다. 호흡할 때 시선은 3시 방향이고 팔과 머리가 거의 붙어 있어야 하며 롤링을 통해 어깨를 열어주시는 것을 잊지 말아주세요. 오늘은 자유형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측면 호흡의 원리를 세 가지 단계별 연습을 통해 익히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단계별 연습의 핵심 내용은 세 가지로 요약하자면, 물에 들어와서 시선이 바닥에 있을 땐 숨을 참고 고개를 옆으로 돌리면서 코로 숨을 뱉고, 마지막에 입이 수면 근처로 나와 퍼흡을 통해 숨을 들이마시는 동작이라 할 수 있습니다. 메이크업에서 기초 화장이 부실하면 아무리 색조 화장을 잘해도 먹히지 않는 것처럼 자유형 측면 호흡을 완전히 마스터하셔야지 다른 동작을 배울 때 시너지 효과가 날 것입니다. 다른 어떠한 연습보다 호흡을 우선적으로 집중해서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럼 다음에는 더 좋은 수영 꿀팁을 가지고 올 테니 구독과 알람 부탁드립니다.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는 애프터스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